오늘 함께 보신 레위기 6장의 말씀은 앞에서 나온 그 여러 제사들에 대한 규정에 대해서 6장, 7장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특별히 여기에서는 이 제사의 규정 중에서 뭐가 많이 강조되냐면 제사를 드리고 나서 그 드려진 제물에 대해서 일부를 제사장 몫으로 다 돌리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제사장의 생계를 보장하는 겁니다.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8장에 보면 이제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을 데려다가 제사장으로 위임하고 위임식을 행하는, 그래서 위임해서 이제 내일 우리가 보실 9장으로 넘어가면 처음으로 이제 위임받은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는 내용이 이렇게 이어져서 나옵니다. 오늘 이제 6장에 이렇게 보면 나오죠. 6장 1절부터는 그 5장에 이어진 여러 가지 규정 중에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한 거. 이 말하면 이 얘기는 고의성을 가진 거예요. 고의성. 일부러 범죄를 한 거죠. 부지중에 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거죠. 뭐 맡긴 물건이나 이런 걸 속였다든지 도둑질하고든지 착취했다든지 남의 잃어버린 물건을 줍고도 안 주었다고 거짓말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 이것은 다 속죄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그 물건의 5분의 1을 더해서 돌려보내주고 또 속건 제물을 가져다가, 자, 여기서 보면 좀 특이한 게 있죠. 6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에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이 끌고 갈. 앞에서 우리가 속건제라고 하는 건 배웠죠. 속건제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을 때 만약에 십일조를 또 첫열매를 이런 규정들을 어기고 자기의 것으로 이렇게 쓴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드려지는 그 제사가 속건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오늘 남의 물건을 훔쳤거나 남의를 속였거나 이러한 잘못을 남의 물건 같은 것을 훔쳐서 잘못하고 도둑질하거나 이런 하는 것도 속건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 이웃의 것을 거짓으로 훔치거나 그러면 그 이웃의 것도 누구의 것을 훔친 것도 똑같다? 하나님의 것.
이 성경에는 이 핵심적인 내용이 나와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뭐다? 같은 거예요. 따로 떼줄 수가 없어요. 구별은 돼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동전의 양면 같아요. 앞면과 뒷면은 있지만 구분은 뗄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은 반드시 이웃 사랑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웃의 물건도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과 똑같이 그렇게 했으면 속건제물을 드리라고 하는 것이 이게 참 특이한 내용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바로 이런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진정 하나님의 뜻이요 계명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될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8절부터는 여러 가지 이제 제사 앞에 나온 제사의 내용들이죠. 번제의 내용이에요. 번제를 드리면 번제는 다 태우라는 거예요. 다 태워서 제물을 드리는데 그 제물이 다 탈 때까지 불을 끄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드리니까 온전히 드리라는, 제사장은 불이 꺼지지 않도록. 그리고 이제 다 타고 나면 그 재를 바깥에다 갖다 버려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번제단은 어디에 있어요? 성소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이게 성소 안에 지성소가 있어. 이게 성소라고 크게 하면 성소가 있고 그 전체 성소를 울타리로 둘러싼 곳을 뭐라고 그래요? 성전 뜰이라고 그래요. 뜰. 그러니까 이 번제를 드릴 때에 태우는 이 번제단은 어디에 있어요? 성전 뜰에 있어요. 몇 번 말씀드리죠. 지붕이 없어야 이게 다 탄 것이 다 냄새가 빠져나오니까 성소 안에서는 그 안에서 태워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번제를 드려서 다 타고 나면 재가 있으면 버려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재는 이제 바깥, 성소 뜰을 벗어나서 바깥 어떤 지정한 곳에다 버려야 되는데 그것도 제사장이 가서 버리는 거예요. 제사장이. 이게 제사장이 가서 버릴 때에 여기서 뭐라고 그러냐면 지금 하나님 앞에 이런 번제를 드릴 때 입는 옷들이 있잖아요. 거룩한 구별함. 이거 옷 입고 나가면 안 돼. 그만큼 구별해요. 거룩하게. 그 번거롭더라도 그 버리러 나갈 때는 옷을 다 벗고 그 거룩한 옷을 입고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벗고 가서 버리고 와서 다시 옷을 입고 또 그 제사의 직무를 감당하고. 이건 하나님의 구별하는 거예요. 구별. 하나님과 세상과 하나님의 백성과 세상을 이렇게 구별하는 거죠. 너희는 구별된 백성이라 이걸 늘 기억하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나가죠. 그러죠? 그럼 우리는 뭔 옷 입어요?
올해부터는 옷을 좋은 것으로 하나 해가지고 주일날 올 때 그 옷을 갖고 와서 여기 와서 딱 입고 나갈 때는 밖에서 입는 옷으로 갈아입고 나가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왜요? 의식을 좀 하고 살아라는 거예요. 의식을. 전혀 의식 없이 살죠. 우리요. 여기 와서 이 옷 입고 와갖고 나가서 다 하죠. 그래서 좀 구별되게 준비하라. 이게 주일날 같은 때는요, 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올 때는 좀 옷을 준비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추린 같은 거 입고 오지 말아. 왜? 조금 준비하는 마음들을 좀 자세를 가지라는 거야. 예, 여러분 주일날은 조금 될 수 있으면 정장도 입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가장 좋은 옷으로 갈아입고, 그러면서 우리 마음이, 아, 하나님 앞에 갈 때는 내가 하나님 앞에 될 수 있으면 좋은 모습으로 준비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하고, 가능하면요 주님 앞에 올 때는 그 전날 목욕하면 좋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목욕할 수 있죠. 그죠? 토요일날 좀 맞춰서 준비해보면 어떨까요? 다른 때 목욕하는 것보다 물론 매일 오시면 더 좋고, 토요일날 같은 때는 준비하는 날로, 이렇게 좀 하나님 앞에 준비해서 드리는 날로 몸도 마음도 이렇게 좀 준비하면 어떨까? 그런데 우리는 이제 신약시대에 오면은 누구로 옷 입었다고 그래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의 뭐요? 향기요. 여기서 예배 드리고 나가면 예수 옷을 입은 사람들이요. 거룩한 성도요. 이 모습이 좀 거룩한 모습이 우리 삶 속에서도 좀 나타나고, 거룩한 향기가 좀 나타나고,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성경 하나 끼고 가는 것만으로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는 신분으로 구별될 수 있는, 이제 제사장들 이렇게 하잖아요. 귀찮지만 옷 다 벗고 들어갔다 나갔다. 여러분 주님 앞에 올 때 이런 모습들, 이거 메고 나오는, 아니요. 최대한 이렇게 우리가 준비해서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마음이라면 참 좋은 것이잖아요. 그럼 제사장들에게 그렇게 하라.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소제는 뭐 곡식 가루로 드리는 거죠. 그런 걸로 드리고 나서 나머지는 누구에게 줘요?
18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아론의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소제를 가지고 그걸 해서 태워서 드리고 나머지 뭐 전으로 부쳐왔다든지 빵으로 부쳐왔다든지 이런 것을 이제 갖다가 이제 드리면 제사장이 그걸 받아다가 소제로 드리고 태울 거 일부를 그 화제로 태워 드리고 나머지는 제사장의 자손들이 다 먹어요. 그래서 영원한 소득이 되리라. 이건 뭐예요? 영원히 이들의 생계를 보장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오늘날은 이 목사가 월급쟁이가 돼버려가지고 참 비참한 게 참 많아요. 이 교회에서도 왕왕 이런 일들이 많아요. 현실적인 교회에서. 이거 돈 갖고 이 목사를 휘두르려고 하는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목사도 사람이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것 때문에 때로는 휘둘리고 그러는 건 많은데 이게 이제 보장이 돼야 된다는. 그리고 어려운 교회들은 참 이것까지도 보장이 안 돼서 우리 교단에서는 법을 제정해가지고 모든 목사님들은 사역자들은 100만 원 이상은 생활비를 보장을 해주라. 전체 교회들이 합쳐가지고 그래서 총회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고는 있어요. 교단 하고 있는데 이제 유럽 같은데 그 기독교 국가 같은 데는 목사님들이 공무원 같이 나라에서 월급을 줘요. 나라에서. 그리고 독일이나 이런 데서는 나라에서 다 생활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크고 작고 뭐 그런 교회가 크게 의미가 없어. 다 나라에서 이렇게 생계비를 주니까. 그래서 유명한 학자들 그런 사람들 보면 시골에서 목회하는 사람들이 많어. 아, 그러면서 책도 쓰고 또 공부도 하고 그렇게 해서 보장이 되어지니까. 그러니까 참 이런 생계 보장이 안 되면 사람이라는 게 아무리 목회자라고 하더라도 생계 보장이 안 되면 목회를 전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 재정이 잘 안 되는 교회들은 전부 사모님들이 일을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노회 같은 경우도 사모회라고는 모임이 있는데 모이지들 않아요. 옛날처럼 사모님들 모이라고 막 몇십 명 막 이렇게 모이는 게 아니고 안 모여져. 평일에 못 모여. 거의 대부분이 사모님들이 다 나가서 직업 현장에 뛰어. 어떤 사모님은 참 어려운 개척교회 사모님은 자기가 뛰면서 목사님은 어떻게 해요? 그래서 목회를 해야 하니까 그냥 당신은 집에서 목회 준비하고 뭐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기도하고 준비하고 참 그런 일들도 많아요. 그런 일들 많아요. 하여튼 그러나 여기 성경에서 보면 이렇게 목회자들의 그런 생활을 보장을 해라. 그래야 이게 일을 할 거 아니냐, 하나님의 일을. 근데 현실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참 많죠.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 같은 경우도 선교사도 이렇게 하지만 어려운 개척교회에 조금씩 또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그런 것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가요. 그런 부분들이면. 우리 교회가 조금 더 이제 좀 성장이 돼서 재정이 좀 된다 그러면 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목회자들에겐 다른 그 목회자들의 그 건강 뭐 이런 부분들은 조금 한 번씩 책임져 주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들어가요. 마음적으로. 뭐 요즘은 그런 게 뭐 있죠? 뭐 보험이 이게 실손보험이라고 그런가요? 실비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근데 이 돈도 없는 데다가 아프기도 해버리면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법이. 그런 부분이라도 좀 교인들이 이렇게 감당해주면 좀 어떨까 그런 마음도, 하여튼 마음은 그런데 참 그런 생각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라 그런 얘기고, 이제 24절 이하에 보면 속죄제 제물도 이렇게 제물을 듣고 그 다음에 일부분은 또 그 제사장들에게 주어라. 그리고 7장에 넘어오면 똑같은 내용이에요. 속건제 제물도 드리고 또 일부분은 제사장들에게. 이게 모든 제물의 제사를 드리고 나서 그 일부는 다 누구에게 줘라? 제사장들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생계를 삼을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번제물 같은 거 이렇게 잡아서 드릴 때는 가죽이 남잖아요. 가죽. 그래서 8절 같은 데 보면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고, 그래서 가죽 같은 거 나오면 가죽은 안 태우잖아요. 그건 제사장이 갖고, 이제 그거 뭐 그럼 제사장이 그거 갖고 맨날 가죽 잠바 밍크 코트에 <laughs> 입는 게 아니고 뭐 팔겠죠. 팔아서 쓴다든지 뭐 이런 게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제사장들은, 목사님들은 가죽 잠바 같은 거 하나씩 입고 다니게 하려나 봐요. 그런 얘기가 아니고 이렇게 생계를 보장을 해줘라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11절 같은 화목제물의 규정. 화목제물은 제사장과 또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이 감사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서로 함께 음식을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하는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8장으로 넘어오면 제사장의 이제 유임식이 좀 나오는데요. 제사장의 유임식은 다 데려다가 깨끗이 씻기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깨끗하게 먼저 씻기고, 만들어 놓은 옷 있잖아요. 아무 옷이나 입는 게 아니고 준비해 놓은 옷을 가지고 다 입히는 거죠. 입혀서 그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 다음에 기름이 있죠. 관유라고 기름 만들어 놓으라는 거. 그 관유를 가지고 제사장 머리에다 부어서 하나님께서 세운 그러한 종이다. 그런 의미 제사장 머리에다 붓고 또 그 구별된 기름을 제사장들이 사용해야 될 이 모든 도구들 있잖아요. 기구들 교회 안에 번제단이라든지 뭐 떡상이라 이런 것들 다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거룩하게 다 만들어야 돼요. 거룩하게. 그래서 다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구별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뭘 또 해야 하냐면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을 아무리 깨끗하게 옷을 입히고 씻었어도 여전히 뭐예요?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속죄제의 제물을 제사장을 위해서 또 드려야 돼. 그래서 하나님 앞에 속죄받고 너도 죄인이야, 너도. 그렇죠? 이게 제사장도 죄인이야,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죠. 목사도 하나님 앞에 동일하게 죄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죠. 저와 여러분도 동일한 거죠. 그래서 속죄 제물을 드리고 또 제단도 거룩하게 하지만 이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온전하지 못해. 세상 어느 것이 그 속죄하는 의미로 다 속죄의 피를 바르고 이런 내용들을 쭉 하고 나서 유임식 양을 통해 양을 잡고 그래서 이제 제사장을 속죄하고 거룩하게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유임식은 며칠 동안 하냐면 33절에 보면 일주일 동안 행하죠. 일주일. 일주일 왜 꼭 일주일이냐? 성경에서 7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과 거룩함을 얘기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주일을 행하는데 똑같은 예식을 그 예식을 7번을 행하는 거예요. 7번. 그래서 34절에 보세요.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려고 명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사장을 세운 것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속죄받게 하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제사 일을 하려면 거룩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제사장이 거룩한 제사장이 아니요. 사람이 죄인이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속죄하게 해서 거룩하게 만들어 가지고 그 속죄하게 하는 일을 하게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 가장 중요한 게 제사장이든 그 제사를 집행해서 그 백성들을 위해서 드려야 되는 백성들이든 전부 뭐가 중심이에요? 거룩입니다. 거룩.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신 일이 뭐예요? 죄를 속해주는 속죄 제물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속해주시고 이제는 어떻게 했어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만들었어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건 예수 믿는 순간 정해진 거예요. 뭘로요? 거룩으로. 무엇을 하는 것은 나쁘지 않아요. 어떤 것을 하든 돼요. 그러나 그 삶 속에서 거룩함을 나타내라는 거예요. 거룩함을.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목표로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완전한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모든 삶이 그 거룩을 향해서 가는 방향으로 맞춰져야 된다 그 말입니다. 신앙생활이 이렇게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거룩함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내가 잘했냐 내가 잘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지금 거룩해졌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늘 우리 자신을 보는 거예요. 자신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도 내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을 향해서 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coughs> 다른 사람의 죄가 어떠냐 이런 거 크게 우리가 <coughs> 마음 두는 게 아니고 내 자신의 모습은 어떠냐 여기에다 초점을 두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날마다 거룩을 향해서 가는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 가지 제사의 그러한 종류들을 그러한 방법들을 말씀하시고 <coughs> 그 제사를 집행하는 제사장들에게 생계를 보장하셔서 그 제사장이 그 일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속죄의 은혜를 하게 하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